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1년 동안 살았던 자취방에서 마지막 날인데요.
자취를 하면서
첫 자취이자 오늘 첫 자취의 마지막 날인데,
자취하면서 여기서 좋은 시간도 있었고 나빴던 힘들었던 요일들도 있었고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참
그 1년 동안 자취하면서
여기서 오늘 짐을
이제 다 뺐거든요. 근데 1년 동안 2학년
2학년 1, 2학기를 여기서 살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씨발 열정이 사라지더라고.
대학교의 열정이, 그냥 대학교의 열정이라고 하기에 좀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좀
그러고 그냥 저에 많이 사라졌는데 그걸 마무리하면서 오늘 짐을 뺐는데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저는
1월 다음 달 17일에
대학교 1, 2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가게 됐습니다.
참 아쉬웠던 한 해인 것 같아요. 맨날 맨날 매해 매해마다 아쉬웠던 점을 말하면서
다시 돌아보고 있는데 올해는 유난히 그렇네요. 대학교 성적도 그렇고 그거에 대한 저에 대한 확신도 없어졌고, 곁에 있는 친구들은 항상 남아줬는데 떠나간 친구들도 있었고 새로 사귄 친구들도 있고 많은 것들을
생각나게 하는 한 해인 것 같네요.
그만큼 열심히 살았던 한 해였고 그거랑 또 겹치면서 또 열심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한 해였습니다.
이거 올리고 부디 또
내년,
내후년 또 그 다음 연도는 또 뭔가 또 다시 마음을 다잡고 또 열심히 해보고 싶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